이미 미군은 전투를 몇 개월이나 경험을 했고 항공정찰을 통해서 또 꽤나 지형을 알아볼 유리한 고지를 점령했음에도 불구하고 지형을 잘 몰랐나 봐요.
근데 그게 지형을 몰랐다기보다는 한국군 장군들이 몰랐겠어요. 알죠. 근데 군대는 준비해요. 지금 삼팔선 북진하면서 북한군 정도 우습게 볼 정도로 좋아졌는데 사실 충분히 훈련이 됐냐? 그건 아니죠. 산악 지형에서 아는데 적이 산악으로 침투해서 도로를 끊고 높은 지역에서 우리를 공격할 때 우리가 어떻게 대처해야 되느냐에 대한 준비가 전혀 없는 거죠. 지도를 상세하게 보면요. 우리나라가 그동안 외침을 역사에서 많이 받았잖아요. 뭐 수나라 침공, 거란 여진 침공. 이때 다 북쪽에서 오잖아요. 그때 오는 길이 딱 두 루트밖에 없어요.
네.
항상 신의주부터 신의주부터 그 선천 거쳐서 이렇게 쭉 내려온 해안길. 그리고 약간 내륙 쪽으로 도는 게 이제 귀주대첩이 있는 구성으로 오는 거예요. 동북 쪽으로 가는 산악지대는 사실 도시도 별로 없어요.
네.
이쪽에서는 안 싸웠다고. 왜냐면 거기 산악지대니까 대군이 이동을 못해요. 근데 사실 여기를 메인 전장으로 잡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한국에 대해 충분히 알고 이곳으로 한국군과 미군을 끌어들여서 포위 섬멸한다.
음.
이것이 우리들이 중공군이 소위 단점으로 장점을 치기에 가장 좋은 곳이라는 준비를 이미 다 한 거죠. 근데 이제 문제는 우리가 침공을 한 적이 또 없어요.
<laughs>
한국 역사에서 내가 다 찾아봤는데 여기서 싸운 적이 없어.
어.
그래서 우리 한반도에 이렇게 흔히 말하는 토끼머리 지형 있잖아요. 이쪽에 대해서는 전술적 개념의 역사가 하나도 없어요.
어.
나중에 이게 다 나오는데 여기서 어떻게 전선을 유지하고 어떤 라인에 싸워야 되는지 한국군도 유엔군도 아무 생각이 없더라고.
음.
근데 정작 쟤들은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팔 일부터 계속 준비했던 것 같아요.